21대 대통령 후보자들의 공약집이 배달되었습니다. 그동안 뉴스에서 다뤘던 내용들이 겹치면서 그냥 훑어보고 말았습니다. 그러면서 후보자들의 공적인 약속이 대부분 빈 약속이 될 줄 알면서 또 속는구나 하는 아린 마음으로 읽어봤습니다. 물론 후보자들뿐 아니라 우리 모두는 다른 사람에게 많은 약속을 하고 자신에게도 많은 약속을 하면서 삽니다. 안타깝게도 양쪽 모두에게 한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고 잘도 깨지는 것이 허다하였음을 비켜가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인간일 뿐이고 극히 한계 속에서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결코 약속을 어기지 않으십니다. 우리 인간들의 쉽게 깨지는 약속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는 우를 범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언제나 그 약속대로 행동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거짓말을 하실 분이 아니시니 하나님은 내가 너를 낙심시키지 아니하고 버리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셨고 이런 약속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니 오늘 여러분이 어떤 일을 겪고 있든 하나님의 약속에 온전히 의지하세요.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으십니다. 더욱 하나님의 약속 위에 굳게 서서 흔들리지 않고 이 세상을 살아내는 우리가 됩시다.